26년 1월 28일 백활별을 냈습니다. 시방 삼세재불 보살님과 역대 조사님들께 지극한 마음으로 이 몸을 다는 자 참여하고 바랍니다. 지난 세월 시언 공덕이 적어 부처님 참된 진리 등 지고 살아왔음을 참회합니다 이지만 오늘부터 크게 키워 참된 불자가 되고자 발심하여 불법승산모에 기어하 오며 정성으로 저를 울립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성가에 귀의합니다. 나는 어디서 왔는가, 어디로 갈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죄를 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참나는 어디 있는가를 만각한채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업절을 합니다. 나의 몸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업절을 합니다. 나의 진실한 마음을 저버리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조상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일가 친척들의 공덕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제 합니다. 배울 수 있게 해준 세상의 모든 인연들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제 합니다. 먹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제를. 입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 공덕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이 세상, 이곳에 머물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귀중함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내육과 주위에 있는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내가 저지른 모든 죄를 망각한 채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전생, 금생, 내생의 옷볼을 소멸하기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합니다. 성령으로 인해 악인이 된이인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모진말로 인해 악인이 된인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교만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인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탐욕으로 인해 악인이 된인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지기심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분노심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인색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원망하는 마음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읍니다. 이간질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읍니다. 비방아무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읍니다. 무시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비겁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여하며 절합니다 거짓말과 갖가지 위선을 참여하며 절합니다 남의 것을 훔치는 생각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를 합니다. 한가치미나 즐거움으로 다른 생명을 희생시키는 일을 참회하며 절를 합니다. 오직 나만을 생각하는 것을 참회하며 절를 합니다. 악인의 시간에는 어리석은 생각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어리석은 말로 상대방이 잘못된 화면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어리석은 행동으로 악연이 될수 있는 일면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집착하는 마음과 말과 행동을 참회하며 o w n i n 내 눈으로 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a m o 참외 하며 o w 합니다. 내 귀로 들은 것만 옳다고 생각한 a m o 참외하며 절 w n 내 코로 맡은 냄새만 옳다고 생각한는 amount of 1 내입으로바본것으로 타고 생각한 느리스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몸으로 받은 느낌으로 타고 생각한 느리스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생각만으로 타는 느리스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삼생의 모든 예안들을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구를 생각하는 하 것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의 공기를 더럽히고 살아온 우리 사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의 물을 더럽히고 살아온 우리 사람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나만을 생각하여 나를 못다을며어럽며 살아온 어리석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나만을 생각하여 상바가들을 더어히며 살아온 어리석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나만을 생각하여 꽃과 나무를 함부로 자르는 어리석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이 세상을 많고 적음으로 분별하며 살아온지를 참여하며 절니다이 세상을 넓고 좁음으로 분별하며 살아온지를 참여하며 절 합니다. 이 세상을 조거나으로 분별하며 살아온지를 참여하며 절니다이 세상을 옳고 그름으로 분별하며 사온죄를 참회하며 제려합니다. 병든 사람에 대한 자비심이 부족함을 참회하며 제려합니다. 슬픈 사람에 대한 자비심이 부족함을 참회하며 제려합니다. 가난한 사람에 대한 자비심이 부족함을 참회하며 제려합니다. 고집스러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외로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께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부처님의 법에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승가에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모든 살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제를 합니다. 모든 생명은 소통과 교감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제를 합니다. 모든 생명은 오주의 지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제를 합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생명들의 신비로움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새소리의 맑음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바람소리의 평온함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전합니다. 신의 물소리에 시우러 을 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전합니다. 세상들의 감이 나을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전합니다. 무지개의 흥으로 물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전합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자연이 생명수를 얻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자연이 우리들의 스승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축복이 자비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재앙이 위험 운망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힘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법 속에서 살기를 바라나며 절을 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법 속에서 살기를 바라나며 절을 합니다. 항상 선임의 가르침을 따르기를 바라며 전합니다. 부처님, 저는 욕심을 내지 않기를 바라며 전합니다. 부처님, 저는 화내지 않기를 바라며 전합니다. 부처님, 저는 평원하지 않기를 바라며 전합니다. 부처님, 저는 시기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모짓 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니다 부처님, 저런 남을 무시하지 않기를 바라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런 남을 못부하지 않기를 바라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런 내사에 겸손하기를 바라나며 절을 합니다. 저 a 매사에 최선을 다하기를 바라며 제를 합니다 부처님 저 a 매사에 정직 a i d 바라며 d a 합니다 부처님 저 n 매사에 h e 적이기를 바라며 j i 합니다 부처님 저 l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기를 바라며 n d 합니다 부처님, 저는 맑고 밝은 마음 가지도 못바라가며 자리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든 생명의 평을 없기를 바라며 자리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세상에전쟁이 없기를 바라며 자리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세상에가난이 없기를 바라며 자리합니다 저는 이 세상에 질병이 없기를 바라가며, 절합 갑니다. 부처님, 저는 그 삶을 실천하며, 사랑하기를 바라가며, 절합 갑니다. 부처님, 저런 만려지기가 자라기를 바라가며, 절를 갑니다. 부처님, 저런 수행을 한 마음이 물러나지 않기를 바라가며, 절 갑니다. 저는 성지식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부처님이 오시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오늘 제일 긴 일은 아낌없이 시방 벗기에 해 하며, 절을 합니다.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이시여 그도 참회하고 바라나옵니다. 저희의 어두운 마음에 보리의 종자 심어져 참된 불성이 나타날 수 있도록 자비심으로 거두어 주시옵소서. 시방 3세 제불 보살님과의 대선 지식 들께 진심으로 바라오니 저희의 전든 바람이 물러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나무스 까무니불 나무스 까무니불 나무시아 번사스 까무니불